안녕하세요. 아유, 춤추신 분이 나오셨는데 제가 먼저 나왔습니다. 공연 속 사회를 맡은 박연숙이라고 합니다. 아, 관객분들이 아우 그래도 시작할 때보다 많이 들어오셨네요. 한 분당 거의 백 분의 관객 몫을 하시는 아주 귀하신 관객분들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첫 판이 너무나 무슨 거룩한 분위기가 됐는데요. 어, 이렇게, 이렇게 좀 관객들하고 떨어져 있는 무대에서 공연을 하니까 좀 그런데 어, 탈춤 공연입니다. 탈춤 콘서트거든요, 이 공연은. 그래서 이렇게 어, 춤을 추신 박창호 대표님하고 사회자와 또 관객분들이 같이 뭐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공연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음, 저희 극단터가 준비한 이 공연은요, 어, 창호생각이에요. 탈춤으로 보는 창호생각인데, 창호생각, 박창호 자기 이름을 붙여가지고 창호, 창호생각이라는 공연을 만들었어요. 아마 이렇게 공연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렇게 하시는 경우는 없을 것 같은데, 내가 하는 사람이 내 생각이 담아서 이렇게 춤 속에 내 생각을 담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나, 어, 주관적이면서 자유로우면서도 또 이렇게 그 만든 사람의 어떤 그런 생각을 깊이 있게 또 들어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공연인데요. 어, 창호생각 이게 세 번째 시리즈예요. 그 극단 터의 그 박창호 대표님이 연극을 하는, 연극하는 극단의 연출가입니다. 근데 오랜 동안 그 탈춤을 추어보시면서 연극, 탈춤을 추면서 이제 연극 작업을 시작을 하게 돼서 오랜 동안 탈춤을 추고, 탈춤을 또 극단의 어떤 그 중요한 어떤 그 움직임의 방법론에 중요한 그런 걸로 생각을 하면서 춤을 계속 춰오시면서 이번에 이렇게 세 번째 시리즈인데, 어, 조금 쉬시라고 제가 좀 얘기를 많이 좀 잠깐 하겠습니다. <laughs> 잠깐 숨 좀 돌리시라고. 어, 첫 번째는 저희 한국의 그 전통 연희의 여러 지역에 있는 그 탈춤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기본 춤들만 한 십여 가지 기본 춤들만 모아서 이제 혼자서 각각의 특색이 다른 그런 기본 춤들을 쭉 엮어가지고 공연을 한 적이 있고요. 두 번째는 또 각 지역에 있는 어, 문둥이 춤만 모아서 공연을 한 적이 있고, 창호생각 이 세 번째 시리즈는 고성 오광대의 전체 그 고성 오광대 다섯 개의 과장에 나오는 다섯의 주요 배역춤을 가지고 엮어서 각각의 그 인물의 특색을 살려서 춤을 또 거기에 또 박창호 개인의 어떤 그런 생각들을 담아내서 춤을 보여주는 이런 창호생각 세 번째 시리즈인데, 저희가 오늘 여기 아시아 일 인 극제에 그 중에 세 가지 춤을 뽑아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조금 숨 돌리신 것 같으니까요. 네, 인사 좀 하시죠.
예, 방금 춤을 춘 박창호고요. 아까 거지 같은 옷보다는 훨씬 낫죠? 예, 다들 너는 탈을 벗는 게 낫겠다. 그리고 노란색이 너를 위한 색 같다. 어떻게 옷이 날개란 말이 있더니 그렇게 달라 보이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탈도 안 쓰려고요.
네, 어, 앞에 보신, 네, 역시 제가 제 분위기를 못 푸는데 정말 다행입니다. 앞에 보신 그 고성오광대 첫 번째 과장에 나오는 어, 문둥북춤하고 문둥북춤을 보신 거예요. 앞에는 어, 이렇게 춤 설명을 좀 해주시죠. 바로 이어서 이제 두 번째 원양반 춤을 추실 텐데.
예, 문둥춤은 뭐 이렇게 보존해서 설명하는 것은 사이트 들어가셔서 얼마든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제가 문둥춤 추면서 춤 사이라든가 이런 것은 크게 제가 꼴린 대로 많이 바꾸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느낌만큼은 좀 제 생각을 좀 담아서 좀 건방지나마 제목 자체도 그렇게 붙였는데요. 예, 문둥춤은 제가 볼 때 이, 이 소고 작은 북이 제가 생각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야, 요것만 한번 살면서 이것만 한번 이뤄보고 싶다라는 그 무엇으로 생각을 상징으로 삼아봤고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그거 같이 가는 것보다는 좀 멀어지는 게 좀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현실 아니냐 그런 마음을 담아서, 그렇지만 저거 한번 움켜쥐지 않고는 눈을 못 감겠다. 그런 절박한 간절함, 음, 이런 것들을 춤 사이에 표현을 한번 해본 춤입니다.
네, 원래 이거 이렇게 공연을 가면 관객도 많고 이렇게 막 분위기가 막 좋으면 북을 막 이렇게 들었을 때는 막 박수도 막 <laughs> 터져 나오고 이러는데, 여러분들 이제 좀 너무 경건하게 보시지 마시고요. 잘하면 잘한다! 쉬고! 뭐 이렇게 추임새도 좀 하시면서 그렇게 좀 공연을 관람하시면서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사회자 말씀은 참 지당하고요. 제가 몇 번 무대 서보니까 저 사람 참 시키니까 하는 것 같다. 얼씨구가 아니라 저를 이렇게 축혀 세우는 게 아니라 참 저 사람 욕본다. 추는 사람이 걱정하게끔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그냥 거룩하게 그냥 생긴 대로 이렇게 보시고 마음 편하게 보셨으면 하고요. 마음이 허용하면 얼씨구 좋다 아멘 이러면 제가 조금 더 힘이 덜해지겠죠.
네, 두 번째 보실 춤은 고성오광대 이 과장에 나오는 어, 양반 과장에 나오는 춤들 중에 그 원양반, 네, 황색 옷을 입은 원양반이 추는 원양반 춤입니다.
네.
이것도 춤 보고 이야기 하실까요?
예, 그렇죠.
네.
얼씨구!
얼씨구!
어이!
쉬고 하, 좋지. 하, 하, 아, 쉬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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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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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하, 아, 좋지. 하,
앞으로 나오실까? 앞에서 보여준 문둥국춤하고는 확실히 대비가 되는 그런 느낌이 물씬 났던 것 같아요. 네. 계층적으로도 그 앞에서 춤춘 그 인물하고는 굉장히 대비가 되는 인물이잖아요. <laughs>
더워가지고요.
주세요. 네. 어, 두 번째 추신 이 원양반 춤에 담긴 창호 생각은 무엇인가요? 네.
예, 고성 보고전에서의 원양반은 으뜨는 오방색, 오방, 그 중에 가운데 색이 노란색이잖아요. 사방, 오방. 예, 그래서 그 허울, 양반의 허울, 가시 이런 것을 말뚝이가 비판하고 조롱하는 대상인데요. 제가 <laughs> 원양반을 볼 때는 지금에 있어서 원양반, 그 계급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결코 그 그들이 비서 수행원들이 우리 주인네 못났네 우롱하고 희롱하고 조롱하고 그러한 대상이 아니라고 봐집니다. 어, 결코 만만치 않은 존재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벽들이 굉장히 완고하고 생각보다 훨씬 강고하다. 그것이 웃음거리로 조롱하고 비판한다고 해서 그런 어, 어떤 것도 하나의 힘이 저희들한테 되어주지 않는다. 뭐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원양반에 저는 그 지금 지 제가 박창호의 그 무엇과 만나야 되니까 제 속에 그래서 쭉 찾아보니까 저는 이 양반들이 갖고 있는 완고함, 강직함, 그리고 어떤 당당함, 그들 나름대로의 당당함, 이것이 내 속에서는 어떤 것이 해당될까 한번 찾아봤더니 제가 볼 때 잘하건 못하건 이십여 년 넘게 그냥 내가 선택한 삶을 그냥 쭉 지켜보며 살았던 것. 그래서 요것만큼은 포기하지 말아야겠다. 이것만큼은 쥐고 있어야겠다. 이것만큼은 고수해야겠다. 이런 부분, 이런 고집스러운 부분과 만나지더라고요. 그래서 제 속에서 찾아진 그것이 이 원양반 춤에 아까 말씀드린 그것과 만나지면서 좀 누가 뭐해도 좀 당당해 보인다, 꼿꼿해 보인다, 뭐 이런 것들을 담아보고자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볼 때는 말씀하신 그런 게 이렇게 앞에 거랑 대비되면서 잘 보였는데, 네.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없어요.
네. 어, 마지막 춤 준비는 하셔야 되니까요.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박창호 대표님이 춤은 이제, 어, 그 마지막 오 강, 오 과장의 마지막 과장에 있는 큰어미 춤이 남았고요. 저 춤을 보시기 전에, 어, 지금 그 춤 반주를 해주시고 계신 분이 대전에 있는 국악타악연구소의 박준영 대표님이십니다. 그래서 요 중간에 저희가, 어, 박준영 대표님의 장구 개인 연주를 한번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잠시 서, 설명을 좀.
예. 앉아서 편하게 하겠습니다. 예.